깨달음과 지혜의 길.
전지에서 완벽함의 길.
삶이라는 연극에서 우리 모두는 주인공이다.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두려움의 장막을 걷어내는 순간 우리는 자신만의 신곡을 써내려갈 수 있을 것이다. 내면의 영웅을 일깨워 시대의 어둠을 밝히는 여정. 단테의 신곡에서 만나는 이십팔 번과 사십팔 번 유전자 키. 내면의 영웅을 일깨우다. 우리의 삶은 단테의 신곡과 같은 영적 여정입니다. 어둠과 고통에서 출발하여 내면의 정화와 깨달음을 거쳐 사랑과 지혜의 경지에 이르는 그 험난한 과정입니다. 이 여정에서 우리에게 길을 비추는 것이 바로 이십일 번과 사십팔 번 유전자 키의 메시지입니다.
이 두 빛은 우리 안에 잠들어 있는 영웅을 일깨우고 세상을 바라보는 새로운 시선을 선사합니다. 단테 신곡에서 주인공이 지옥과 연옥, 천국을 거치는 여정은 곧 이십일 번과 사십팔 번 유전자 키가 상징하는 의식의 변형 과정과도 맞닿아 있습니다. 지옥편에서 단테가 마주한 끔찍한 고통과 절망의 풍경들은 이십일 번 유전자 키의 통제의 그림자, 그리고 사십팔 번 유전자 키의 부적절함의 그림자를 떠올리게 합니다. 탐욕과 분노, 폭력으로 가득한 지옥의 업화는 바로 우리 내면에 도사리고 있는 어둠의 실체를 적나라하게 보여주기 때문이죠.
나를 끌어내린 건 교만과 욕망이었네. 신의 빛을 외면한 대가로 이토록 고통받는 것일세. 지옥편 제삼 곡. 지옥에 갇힌 영혼들의 참회는 우리에게 깊은 메시지를 전합니다. 바로 그림자를 직시하고 받아들이는 용기의 중요성 말입니다. 그들이 겪는 고통의 본질을 사실 스스로 만들어낸 업보에 다름 아닙니다. 우리 역시 내면의 통제욕과 부적절함의 굴레에 사로잡혀 있는 한 결코 진정한 자유와 평화를 만끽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옥의 절망으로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단테는 베아트리체의 인도를 받아 연옥산을 오르기 시작합니다. 그곳에서 그는 자신의 죄를 뉘우치고 혼을 정화해가는 영혼들을 만나죠. 이들의 모습에서 우리는 이십일 번 유전자키의 권위의 선물과 사십팔 번 유전자키의 자원의 풍부함의 선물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주여, 부디 저를 당신의 도구로 써주소서. 그리하여 당신의 뜻을 세상에 전하고자 하나이다. 연옥편 제이십일 곡. 자신을 신의 손에 맡기는 겸허함, 내면의 무한한 잠재력을 발견하고 그것을 세상에 환원하고자 하는 열망, 연옥의 영혼들이 보여주는 이 고귀한 태도야말로 의식 변형의 핵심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이제 자신을 올가매던 그림자의 사슬을 끊어내고 내면의 빛을 더 높은 경지로 승화시켜가고 있기 때문이죠. 이처럼 이십일 번과 사십팔 번의 선물의 에너지가 만나고 교차하는 연옥편은 곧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무대를 환기시킵니다. 우리 역시 매 순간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통제와 부적절함의 그림자에 머무를 것인가, 아니면 겸허한 자세로 자신과 타인 안에 신성을 발견하고 구현해낼 것인가. 단테가 열한 번의 고행을 통해 정화와 성장을 이뤄냈듯 우리에게도 그 길은 열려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연옥의 불꽃 속에서 내적 광명을 일구어가다 보면 어느새 우리는 천국의 문 앞에 다다르게 됩니다. 단테가 마침내 도달한 천국의 세계는 이십일 번 유전자 키의 대담함의 시띠와 사십팔 번 유전자 키의 지혜의 시띠가 빚어내는 경이로운 고요함의 극치입니다. 그 평화로운 광채 속에서 그는 모든 이원성과 간극이 사라지는 우주적 사랑의 조화를 목도하게 되지요. 내 영혼이 그 빛과 하나 되는 순간 나는 우주 만물의 본질을 꿰뚫어 보았다네. 천국편 제삼십삼 곡. 단테가 천국에서 도달한 궁극의 깨달음, 즉 만물의 근원과 하나 되는 신비로운 체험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번 유전자 키의 씨띠인 대담함과 사십팔 번 유전자 키 씨띠인 지혜가 상징하는 영적 각성의 절정을 보여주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이십일 번 유전자 키의 대담함은 자아를 초월한 희생과 봉사를 통해 더 높은 차원의 실재와 조우하게 됨을 의미합니다. 개별적 이고의 한계를 넘어 우주적 존재로 눈뜨게 되는 것이죠. 단테가 천국에서 만난 그 빛은 바로 이 경지를 상징합니다. 자신을 온전히 내려놓고 신의 사랑 안에서 평화와 기쁨을 만끽하게 되는 순간입니다. 사십팔 번 유전자 키의 지혜는 만물의 본질적 하나됨, 우주 만물을 관통하는 진리를 꿰뚫어보는 통찰력을 의미합니다. 단테가 우주 만물의 본질을 꿰뚫어 보았다고 고백하는 것은 이 궁극의 앎에 도달했음을 나타냅니다. 개별 자아라는 허상이 사라지고 우주 전체와 신비롭게 합일되는 것을 체험하게 된 것이죠. 이처럼 단테의 천국 체험은 대담함과 지혜, 희생과 깨달음이 빚어내는 영적 각성의 절정을 보여줍니다. 그것은 자신의 존재가 우주 전체와 별반 다르지 않음을, 사랑 그 자체임을 온몸으로 깨닫게 되는 지고의 순간입니다.
이 신성한 빛을 온 세상에 비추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남겨진 궁극의 소명 아닐까요? 단테의 여정이 환기시키듯 우리 모두는 자신 안의 대담함과 지혜를 일깨워 신비로운 일체의 세계로 눈을 뜰 수 있습니다. 내 안의 빛, 우주적 사랑을 자각하고 그것을 타인과 세상을 향해 발현시키는 것, 바로 그것이 영적으로 각성한 인간, 진정 깨어있는 존재의 삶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모두 신곡 속 단테처럼 이 위대한 깨달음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어둠을 지나 스스로의 빛을 마주하는 순례자의 길을 말입니다. 지금 바로 그 여정을 시작해 봅시다. 자신의 내면에 귀를 기울이는 것에서부터 천국으로 가는 문은 열립니다. 우리 본연의 눈부신 광채를 온 우주에 비치는 그날을 향해 오늘도 사랑의 빛을 전하며 나아갑니다. 사랑이 해와 달은 별들을 움직이듯 나의 갈망과 의지 또한 움직이네. 천국편 제삼십삼 곡. 단테의 여정이 근본적으로 사랑의 힘, 특히 신의 사랑에 이끌려 이루어졌음을 시사합니다. 자신과 타인, 나아가 우주 전체를 향한 연민과 자비가 그를 끊임없이 전진하게 했다는 뜻이죠. 이십일 번 유전자 키의 대담함은 사랑을 위해 기꺼이 자신을 희생하고 봉사할 수 있는 고귀한 용기를 상징합니다. 단테가 보여준 것처럼 자신의 안위를 넘어 더 큰 이상을 쫓을 수 있는 힘 말입니다. 진정한 영웅의 길은 자신의 이기심을 버리고 사랑의 그 원리에 따라 살아갈 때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사십팔 번 유전자 키의 지혜는 만물이 본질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며 사랑으로 얽혀 있음을 꿰뚫어보는 통찰을 의미합니다. 이 깊은 이해에 도달할 때 우리는 자연스레 자신을 넘어선 사랑, 우주적 사랑을 발현하게 됩니다. 단테의 여정을 이끈 동력 또한 이 지고의 사랑에 다름 아니었습니다. 이처럼 두 유전자 키는 사랑의 힘을 근원으로 삼아 우리를 각성과 변화로 이끕니다. 그 사랑은 자신의 내면에서 발현되는 동시에 타인과 세상을 향해 흘러넘치는 역동적인 에너지입니다.
이십일 번과 사십팔 번 유전자 키의 상호작용이 빚어내는 의식의 변형은 단순한 깨달음 이상의 것을 의미합니다. 그것은 우리 존재의 근본을 뒤흔드는 혁명적 전환이자 더 높은 차원의 인간으로 거듭나오는 영적 각성의 과정이기도 합니다. 이십일 번 유전자 키는 통제라는 그림자와 권위라는 선물, 그리고 대담함이라는 씨디의 에너지를 담고 있습니다. 한편 사십팔 번 유전자 키는 부적절함의 그림자, 자원이 풍부함의 선물, 지혜의 씨디를 상징하지요. 이 두 에너지의 만남은 마치 음과 양의 조화, 빛과 어둠의 균형과도 같습니다. 이십일 번 대담함이 사십팔 번 지혜의 인도를 받을 때 우리는 진정 두려움 없이 세상을 품어 안을 수 있게 됩니다. 반대로 사십팔 번의 자원의 풍부함은 이십일 번의 건강한 권위에 의해 현실로 구현되죠. 이처럼 상보적 관계 속에서 두 에너지는 끊임없이 상승작용을 일으키며 우리를 더 높은 경지로 이끌어갑니다. 단테가 그랬듯 우리 또한 이 사랑의 나침판을 따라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두려움과 절망의 순간에도 내면의 빛을 신뢰하고 그 사랑의 힘으로 한 발 한 발 내디딜 수 있는 용기를 갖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자비와 연민을 일깨우고 이를 타인과 나누는 삶 말입니다. 결국 단테의 메시지는 명료합니다. 신의 사랑, 우주적 사랑 안에서 살아갈 때 우리는 비로소 참된 존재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사랑의 위대함을 믿고 또 그것을 실천하는 삶이야말로 우리가 남겨야 할 궁극적 유산 아닐까요? 사랑으로 이끌리는 영혼들의 여정은 오늘도 계속됩니다. 새로운 시대를 향한 우리의 여정, 내면의 빛을 일깨워 세상을 치유하다. 자, 이제 우리 각자가 지닌 유일무이한 예술로 이 행성을 수놓아갈 시간입니다. 내면의 신곡을 창조하는 그 장엄한 순간을 기쁜 마음으로 맞이합시다. 우리의 만남과 연대가 새로운 신곡의 씨앗이 되리라 믿기에 오늘도 희망의 빛을 틔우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갑니다. 그리고 바로 이 희망의 빛이야말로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혼란의 시대를 극복할 수 있는 열쇠가 아닐까 싶습니다.
인류가 맞닥뜨린 전대미문의 복잡한 위기 속에서 우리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두려움과 불안에 휩싸여 있습니다. 마치 신곡에서 단테가 맞닥뜨린 지옥의 광경 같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이 혼돈의 바다를 향한 나침반이 있습니다. 바로 내면의 빛, 우리 모두가 지닌 사랑과 연대의 힘 말입니다. 이십일 번 유전자 키가 말해주듯 우리가 두려움을 직면하고 내면의 권위를 일깨울 때 비로소 우리는 시대의 어둠을 밝힐 수 있는 영웅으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또한 사십팔 번 유전자 키의 지혜처럼 자신의 유한함을 겸허히 받아들이고 타인과 자연 속에서 신성한 가능성을 발견할 때 우리는 위기를 기회로 전환시킬 수 있습니다. 지금이야말로 우리가 서로를 돌보고 치유하며 지구라는 공동의 집을 지키기 위해 지혜를 모아야 할 때입니다. 단테가 연옥의 불길 속에서도 희망을 놓지 않고 정진했듯이 우리 또한 좌절하지 말아야 합니다. 어둠이 짙을수록 빛의 가치는 더욱 빛나는 법입니다. 우리가 내면의 등불을 밝히는 한 결코 어떤 역경도 우리를 꺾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하나의 거대한 신곡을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수많은 개인의 각성과 연대가 모여 이뤄낼 새로운 문명의 서사시 말입니다. 이십일 번과 사십팔 번 유전자 키 에너지는 이 위대한 변화의 플롯을 이끌어갈 원동력이 되어줄 것입니다. 자, 이제 우리의 영웅의 여정을 시작합시다. 그 누구도 우리를 지옥으로 떨어뜨릴 수 없습니다. 우리 안에는 이미 천국으로 비상할 수 있는 날개가 있으니까요. 오늘의 선택과 행동 하나하나가 더 나은 미래의 벽돌이 되리라는 희망을 품고 우리는 전진합니다. 가장 어두운 밤하늘에도 별은 빛나듯이 위기의 한복판에서도 우리는 서로의 손을 맞잡을 수 있습니다. 함께 만들어갈 새로운 신곡은 사랑과 연대, 지혜와 용기로 수놓아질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예술가로, 빛의 전사로 이 행성을 치유하는 그날을 꿈꿔봅니다. 이십일 번과 사십팔 번의 에너지가 우리의 날개짓에 힘을 보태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가슴에서 메아리치는 그 부름에 귀 기울여 주세요.
위대한 변화는 언제나 한 사람의 깨어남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바로 당신이 새로운 신곡의 첫 페이지를 여는 주인공이 되기를. 우리가 함께 쓸 이야기는 결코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을 테니까요. 자, 두려워 말고 앞으로 나아갑시다. 내일을 밝히는 빛의 씨앗들이 되어 우리는 이 행성의 희망의 무지개를 피워낼 것입니다. 함께 가는 우리 도반들이여, 우리의 여정은 바로 지금 여기에서 시작됩니다.